네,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, 일단 다른 누구보다 열심히 저희 사랑해주시는 샤이니월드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또 이 앨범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주신 이수만 선생님 또 감사드리고 저희 매니저 형들 그리고 헤어, 메이크업 스태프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스타일리스트 형도 고생 많았고 저희가 참 오랜만에 앨범을 준비했는데 많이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좀 오랫동안 말을 하지 못한 게 있는데 요즘 너무 보고 싶은 사람이 있고 너무 그리운 사람이 있습니다. 빈자리가 아직도 너무 크고요. 정말 정말 사랑한다는 말 전해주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샤이니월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이수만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멤버들과 함께 열심히 준비했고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렇게 큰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이렇게 더 열심히 하는 뜻으로 받고 또 다음 앨범 잘 준비해서 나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네, 그럼.